이십육 년 동아마라톤 서브 쓰리를 도전하려고 하는데요. 저는 얼마나 뛰는데 작년 춘천 마라톤에서 세 시간 십 분 사십육 초로 이십삼 년 동아마라톤 첫 풀코스를 시작으로 이십사 년, 이십오 년까지 간단하게 두 가지 방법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좀 더 노력할 수 있으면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빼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두 번째로는 서브 쓰리에도 공식 같은 게 있습니다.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하프 정도의 거리에서 필요한 목표 기록이 나옵니다. 이 공식이 유효한지 한번 직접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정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가자! 오 킬로미터 측정을 해봤는데 십구 분 사십구 초 나오네요. 뒤로 쭉쭉쭉 떨어졌습니다. 안녕하세요, 투런입니다. 일주일 동안 훈련 잘 하고 계셨나요? 지난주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하러 왔습니다. 십 킬로미터 기록 측정을 하려고 보니까 제가 마지막 십 킬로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작년 오월 서천에서 사십이 분 이십오 초를 뛰었더라고요. 오늘 목표 기록은 십 킬로미터 삼십팔 분 삼십팔 초입니다. 일 년 만에 사 분이라는 실력이 늘어나진 않았을 것 같고, 오늘도 지난번 오 킬로미터처럼 좀 무리일 것 같은데 일단 측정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측정 끝냈습니다. 오늘은 영상 찍어줄 분이 없어서 달리는 건 찍지 못했네요. 오늘의 십 킬로미터 측정 결과는 사십 분 이십오 초입니다. 삼십구 분은 뚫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사 킬로미터부터 뛰는데 옆구리가 너무 아파서 너무 멈추고 싶었어요. 그런데 멈추고 실패한 모습을 영상에 담기도 힘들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너무 실망감을 드릴 것 같아서 참고 끝까지 뛰었더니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왔네요. 지난 오 킬로미터 기록을 측정해보고 훈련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희 팀원 잘 뛰는 분들과 같이 뛰어보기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잘 뛰는 분들 지속주 할 때 뒤에서 따라가 봤더니 지난 혼자 오 킬로미터 측정했을 때보다 한 이십 초 정도 앞당겨지더라고요. 잘 뛰는 분들 도움을 받으면 확실히 기록이 좋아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앞으로 훈련 방향은 잘 뛰는 분들이랑 같이 연습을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도 썩 만족스럽지 못한 기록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조금 더 노력하면 목표 기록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오늘이 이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. 다음 주 일주일 뒤 다음 주 대구 마라톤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 풀코스를 참석할 거고요. 그때는 동아마라톤 모의주 훈련으로 서브 쓰리 페이스가 사 분 십오 초 페이스인데 사 분 이십 초 페이스로 한번 연습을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단거리보다는 장거리 쪽에 조금 더 자신이 있기 때문에 단거리보다는 기록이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다음 주 대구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.